그래도 엽기적인 사진 많이 찍혀 있으니 석땡땡 선생님을 조금만 더 사랑해보는 건 어떨까요?
무야호.
혁신일보 2024 학생회 후보를 만나다 2학년 학년대표 후보 13기의 간제비 백경훈 씨 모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13기의 자랑이 되고 싶은 백경훈이라고 합니다.
자, 시작이니까 간단한 조리돌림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혹시 본인 별명이 간제비이신 거 알고 계십니까? 모든 일에 간만 보는 개 간제비 새끼라고 <laughs> 적혀 있는데
<laughs> 이거
이번 학년대표 출마 신청도 간만 보다가 마감 5분 후에 신청을 하셨죠? 심지어 출마 후에도 취소할까 말까 매우 고민하는 10하남자 간제비의 면모를 보였다 적혀 있는데 학교 일도 간만 보다가 시간 다 끝나고 아무것도 안 할 계획이신가요? 듣기로 서울에서 학교까지 왔다 갔다 하신다고 <laughs> 번쩍번쩍 수도 서울 깍쟁이가 꼬질꼬질 깡촌 대구일과고에 올 수 있는 겁니까?
사실 서울역을 오시잖아요. 딱 들어가면은 광장이 있는데 거기 두 번째 돗자리가 제 집입니다. 사실 그러면 꼬질꼬질한 서울에서 깨끗한 대구로 가는 게 맞다.
서울역에 계시는 분들을 꼬질꼬질한 사람들이라고 비판하는 겁니까?
<laughs>
사과해주세요.
죄송합니다.
또 뭐가 많습니다. 혹시 연예인병입니까?
이거는 별로 해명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연예인병이 아니고 저는 연예인입니다.
나가줬으면 좋겠습니다. 같은 반 학생의 제보에 의하면 작년에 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<laughs> 제보가 있는데 도대체 부반장으로서 뭘 하셨나요? 한가롭게 이 세계 아이돌 덕질만 하신 겁니까?
<laughs> 저 솔직히 부회장으로서 일도 많이 했고 이 세계 아이돌 덕질은 이제 뜸해졌습니다. 저 이제 일반인 다 됐습니다.
이 세계 아이돌을 덕질하는 사람은 일반인이 아니다.
허허.
올해 본인이 반장 선거에 왜 떨어졌냐고 졌다고 생각하시는지.
저는 솔직히 그때 너무 너무 준비를 너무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걸 교훈 삼아서 저는 굉장히 이악 물고 준비를 다 하고 왔습니다.
자, 준비를 다 한 것 치고는 공약 수정을 굉장히 많이 하신 걸로 <laughs> 알려져 있는데요.
<laughs> 이게 다 이어져 있네요.
자, 첫 번째, 동아리 회식을 위한 동아리 예산 확대라고 적혀 있는데 동아리 예산을 확대하면 어디 예산이 줄면 좋을 것 같나요?
교장 선생님께서 음식물 처리 비용을 아낀다면 그걸 바로 저희한테 다 돌려준다고 약속하셨습니다.
네. 동아리 예산은 동아리 활동을 위한 것인데 거기에 회식이라는 것을 추가하자. 그냥 한마디로 자기 놀고 먹고 싶다는 의미인 것 같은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, 자습 시간에 외출입 시스템을 디지털화하자라는 공약이 있는데 이름 적고 자석 붙이던 선배들은 원숭이 침팬지라는 거죠.
아, 아닙니다.
말해보세요.
아닙니다. 절대 아니고 이제
선배들은 그런 생각을 못해서 안 한 거다?
자, 다음 노가리 AI 백경훈 학년 대표 공약이 장난입니까? 이 공약을 보면 사실 그냥 학년 대표는 나가고 싶은데 공약 수는 못 채워서 그냥 아무 공약이나 집어넣은 것처럼 보이는데요. 제가 한번 익명으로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아유, 얼마든지요.
제가 고민 상담을 해보겠습니다. 아, 나나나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석땡땡 선생님이 너무 싫은데 해결 좀 부탁드려요, 유유.
아, 석호진 선, 어?
<laughs> 자, 이 의견은 혁신일보의 의견이 아니며 백경훈 후보 단독 의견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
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니야. 아유, 석땡땡 선생님이 싫으셔서 그랬군요. 아, 그래도 엽기적인 사진 많이 찍혀 있으니 석땡땡 선생님을 조금만 더 사랑해보는 건 어떨까요?
무야호.
멘토멘티 카톡으로 부활시키기. 단순 질문이 목적이라면 이 멘토멘티 방이 대체 <laughs> 왜 필요한 겁니까? 선생님께 물어보면 안 됩니까?
이게 함무라비 공부법이라고 이게 학생들이 대화를 하면서 오히려 서로가 더 지식이 늘 수 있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친절한 학교이웃 백경훈이 되겠습니다. 왜 이웃입니까? 그러니까 본인은 학교 구성원이 아니다. 학교 밖에 그냥 외부인, 이웃일 뿐이다. 이 공약이 실질적으로 무슨 의미가 있죠? 그냥 만만한 거 아무거나 넣은 거 아닙니까? 지금까지 <laughs> 평소에는 친절하지 못하였다. 학년 대표가 되면 이제 친절한 이웃의 모습을 연기해 보겠다. 한 달에 한 번 반별로 배달 음식을 허용하는 날을 만들겠다. 어떤 방법으로 배달 음식을 허용하실 건지, 실질적으로 가능한 공약이신지, 교장 선생님과는 의논이 된 이야기인지.
교장 선생님과 부장 선생님과 모두 합의가 된 공약입니다. 그리고 성실하게 청소해가지고 그런 뒷일이 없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
돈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?
돈은 다 학교에서
저희 학교 예산에서 동아리 예산도 딴 데서 <laughs> 빼오시고 학교에 돈이 남아나질 않겠어요. 점호 불참으로 인한 벌점을 2점에서 1점으로 낮추겠습니다. 이 공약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. 곽정아 선생님께서 이미 알려주신 공약 아닙니까? 자, 당신은 지금 <laughs> 대구에서 서울로 기차를 타고 <laughs> 올라가셔야 하는 상황입니다. 자, 자리는 딱 두 개가 있는데요. 첫 번째 자리 장미옥 선생님 옆자리, 두 번째 자리 이은영 선생님 옆자리. 과연 당신은 어느 분 옆에 앉아서 서울까지 여정을 함께 하실 건가요?
이은영 선생님과 자리를 함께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백경훈 후보자는 장미옥 선생님과는 불편한 관계이지만 동아리 예산 플러스 각 반 회식을 위하여 예산은 빠득빠득 깔아서 꼭 가지고 오겠다.
I think we're made of something. I think we're made of something.